오늘 저녁은 요거 먹어볼 거예요. 신제품 신라면 더 레드. 옛날 신라면 맛이 돌아왔다 뭐 이런 평이 있는 것 같던데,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신라면 잘 안 먹어서 옛날 신라면 맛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뭐 옛날 신라면 맛 이런 건 평가 안 될 것 같고, 맛있는지 맛없는지 한번 볼게요 한번. 아무튼 이제 뭔가 그 심장박동 먹으면 뒤진다 약간 이런 느낌. 저 어릴 때 그 친구 집하고 놀러 가보면 우리 집은 안성탕면이었어. 우리 집은 안성탕면이고 친구 집은 신라면이고, 부산에서 그랬던 것 같아. 안성탕면파랑 신라면파로 이렇게 나눠졌는데 신라면파가 좀 더 많았던 것 같고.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서 갔는데 이제 우리 집 공식 라면이 바뀌었더라고. 그 아버지도 이제 뭔가 그 나이 드시고 힙스터가 되셨는지 팔도에서 나온 남자 라면이라고 있거든요. 이제 그거 아니면 우리 집에 취급 안 한다고. 마트에도 팔지도 않아서 인터넷에서 사서 드신대요. 이제 그게 우리 집 공식 라면이 지정됐습니다. 그래 나, 나도 이제 우리 집 안성탕면 먹자, 안성탕면 사가니까 이제 우리 집은 안성탕면 안 먹어 이런, 이런 말씀하시더라고. 이제는 남자 라면이다. 그리고 이제 전 신라면에 씌워진 그 프레임이 뭐냐면 맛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인데, 이제 맛있으니까 옛날 신라면 맛이 돌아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엠에스지가 빠지면서부터 맛이 없어졌다, 면이 바뀌면서 맛이 없어졌다, 건더기가 바뀌면서 맛이 없어졌다, 계속 신라면을 그 역대급 최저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, 이제 판매량은 이제 그렇지 않은 그런 상태니까 이제 이 신라면 레드에 대한 고평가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어. 어쨌든 간에 제가 전에 저는 이거 여러분들 채팅 보고 산 거예요. 옛날 맛이 돌아왔다 이렇게 이제 평하길래 한번 사본 겁니다. 자, 뭐 면은 그냥 신라면 둥근 면. 아, 근데 전 농심라면 선호한 이유가 면이 둥글어서 선호한 경우가 많아요. 이 오뚜기 계열 라면은 다 네모난 경우가 더 많고 농심 계열 라면은 동그란 경우가 더 많은데, 전 둥근 면 너무 좋아요. 넣을 때 안 부수고 그냥 그대로 넣어도 되고. 어. 후레이크 면과 함께 먼저 넣어주세요. 전첨 분말 스프. 아, 그냥 분말 스프다. 이제 후첨과 전첨을 구분하고 있습니다. 전첨 <laughs> 분말 스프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후첨 양념 분말. 아, 이거 그냥 고춧가루인 것 같은데 양이 꽤 돼요. 이거 다 넣으면 꽤 맵겠는데, 일단 시뻘건 거 보면 분명히 이제 많은 양의 고춧가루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스프만 진짜 이만큼 들어있습니다 지금 가루 스프가. 그러니까 보면 이제 이 딱 이 동그란 면이 맞죠? 네모난 면 넣으면 항상 이 닿아가지고 냄비 이렇게 끝부분에서 면이 타고 막 그런단 말이죠. 그럼 부숴서 넣어야 되는데 부수면 이제 가루 떨어지고 뭐 이러니까 이 둥근 면이 그냥 좋아.
그럼 냄비를 큰 거 쓰면 안 된다? 안 돼요. 냄비를 큰 거 쓰면 물이 이제 물량 조절하기가 애매하니까. 그리고 이제 이미 냄비는 이미 상수야. 이미 정해져 있지. 네모난 라면을 위해서 더 큰 냄비를 쓸까? 아니야, 라면을 그냥 둥근 거 사자. 약간 이 생각이 이제 더 큰 거고. 아니면 그냥 부숴서 넣어요 그냥. 자, 브레이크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뭔가 그 콩고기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아무튼 전체적으로 건더기들 좀 크게 크게 잡혀 있네요. 육개장에 들어가 있는 뭐 그 어묵 건더기 같은 것도 좀 들어가 있고. 전천분말 스프. 아, 전천분말 스프도 꽤 빨갛습니다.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는데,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런 제품이 나온다는 게 한국인들이 얼마나 매운맛에 어, 진심인지. 고춧가루를 스프로 넣은 다음에 시뻘게 만들어 거기다 또 고춧가루를 넣는 그런 제품이 나오는 그런 나라. 그것이 대한민국이다. 아, 요건 약간 무파마 같은, 그렇게 이제 시뻘겋진 않고 약간 무파마 같은 이제 그런 그 다대기 같은 다대기 다대기 소스 같은 거. 근데 그것도 약간 사, 시뻘겋긴 하고 어, 무파마 느낌의 후첨 스프네요. 으악! 지금 바로 매운 느낌이 냄새 나서 입에 침 고이네요. 아, 아 너무 매운데? 이게 신라면 옛날 맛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지금 물이 좀 적나? 아니, 이거 뭔가 좀 이상해, 매운맛이. 존나 따가워 입이. 나 지금 입이 뭐 어떻게 문제가 있나? 무슨 그 알보칠 같은 거 바르는 느낌인데. 아, 아 이거 뭔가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. 킹뚜껑 그 친구보다 고점은 낮은 것 같은데 딱 입에 넣는 순간 입이 너무 따끔거려. 솔직히 이거 신라면 옛날 맛 난다는 사람 나 못 믿겠어. 그냥 맵부심인 것 같아. 아, 신라면 옛날에 어마어마하셨지. 약간 뭐 뭔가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매운 걸로만 음식을 판단할 수 없는데 절대 그 신라면 옛날 맛이라고 나 뭐 한 번 이렇게 힘든 적이 없었는데 신라면 먹으면서.
아, 아 존나 따갑네 진짜. 아, 매운 게 아니고 따가워 이거. 알레르기 반응 아니야 이거? 뭐 신라면 알레르기 있나? 딱 입에 넣자마자 입이 막 하는 느낌이야 그냥. 넘길 때는 괜찮아. 속은 괜찮거든 뭔가. 아, 아니야, 지금 속도 아파오기 시작했다 지금. 존나 지금 식은땀 나네. 음. 아, 조금 전에는 이게 너무 매워서라기보다는 빵에 국물 적셔서 빨았는데 <clears throat> 그 국물이 목구멍에 같이 흡수되면서 뭔가 그 국물, 국물이 목구멍 벽을 딱 타고 그대로 내려갔어 그냥. 근데 국물만 그냥 먹으니까 또 그렇게 맵진 않은 느낌이고. 아, 나, 그러니까 나, 나 진짜 막 애시간하면 뭐 옛날 맛이 난다 막 뭐 이런 것도 간혹 생각해보는데 아니야. 아, 존나 무슨 옛날 맛이야. 옛날 신라면 옛날 맛이 이랬으면 나 어리 뒤졌어 그냥. 아, 이거 아니 이거는 그냥 아, 나 그냥 맵부심으로 막 계속 못 하겠어 그냥.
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